이십 년 만에 은퇴를 결정한 황재균, 삼십팔, 케이티 위즈, 이 손편지를 통해 심경을 전했다. 황재균은 십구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손편지에서 오늘 저의 삼십 년 야구 인생의 종지부를 찍게 됐다며 하루 종일 이 글을 쓰는 지금 이 순간도 말로 표현하기 힘든 감정과 함께 눈물이 마르질 않는다고 했다. 이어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여러분께 많은 사랑을 받았다며 감사하다는 말로 짧은 이 글을 시작하려고 한다고 했다. 황재균은 야구 유니폼을 벗는다는 것이 이렇게 큰 용기가 필요할 줄 몰랐다며 그렇기에 더더욱 지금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겠다고 했다. 이어 오랜 시간 있었던 많은 일들을 다 이야기할 수 없기에 저를 응원해주신 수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밖에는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는다고 했다. 그러면서 딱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큰 부상 없이 팀에 헌신하고 늘 모든 면에서 노력하던 선수 황재균으로 많은 분들께 기억됐으면 좋겠다고 했다. 끝으로 앞으로도 겸손하고 예의 바르고 사건, 사고 없이 좋은 기억으로만 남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그동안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했다. 앞서 이날 황재균은 구단을 통해 은퇴 소식을 알렸다. 황재균은 이천이십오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어 구단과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황재균은 케이티에서 좋은 제안을 했는데 고심 끝에 은퇴 결정을 했다고 했다. 이천육 년 현대 유니콘스에서 프로에 데뷔한 황재균은 히어로즈와 롯데 자이언츠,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거쳐 케이티까지 총 이십 시즌 동안 활약했다. 프로리그 통산 성적은 이천이백 경기, 타율 영 점 이팔오, 이천이백육십육 안타, 이백이십칠 홈런, 천백이십일 타점, 천백칠십이 득점, 이백삼십오 도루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케이티 주장으로 팀이 창단 첫 우승을 이끌었다. 마침표 태극마크를 달고 이천십사 년 인천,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금메달을 따냈고 이천이십일 년 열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도 출전했다.